안녕 여러분. 오늘은 오마카세 먹으러 갈 거고 소희 언니 만나서 오마카세 먹으러 가서 팝업 스토어 돌아다니면서 놀려고요. 재밌겠지? 와우. 안녕하세요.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스시집은 강남의 스시한다입니다. 여기 셰프님께서 도쿄에서 스시를 배워오셨다고 해서 저도 한번 방문을 해보았는데요. 츠마미 구성이 다양해가지고 끊임없이 계속 스시하고 츠마미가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배부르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자마자부터 나올 때까지 셰프님께서 굉장히 케어를 잘 해주시는데 저는 나중에 디너를 가서 또 먹어보고 싶어요. 참치가 굉장히 부드러웠고 샤리도 굉장히 탱글탱글해서 맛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니랑 단새우를 완전 진짜 많이 넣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니가 사르르 녹아버리는데 저 진짜 우니 킬러거든요. 근데 진짜 제 표정 보면 아시겠지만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찾아간 곳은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하고 있는 롬뮤익 전시였어요. 지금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전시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전시를 좋아하고 미술을 좋아하지만 일단 핫플이기 때문에 갔다 왔습니다. <laughs> 이 전시는 크기를 크게 하거나 작게 만들어서 인간의 감정을 강조하는 걸 보여주려고 의도를 했다네요. 생각보다 전시가 되게 빨리 끝나요. 왜냐면 작품이 너무 크니까 이 작가가 만든 작품이 30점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7월 달까지밖에 안 하니까 여러분들 꼭 가셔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소희 언니 잊어버림.
우와, 날씨 진짜 좋다. 파쿠소유! 파쿠소유! 왜 없지? <laughs> 다음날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가 오면 좋은 카페를 또 찾아서 탐험을 혼자 떠났거든요. 제가 혼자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비가 오면 좋은 카페를 찾아서 네이버에서 찾아서 갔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알려주세요. 여기는 성남에 있는 한옥 카페고요. 새소리 물소리라는 카페예요. 여기 되게 신기한 게 다 한옥처럼 돼 있는데 여기 중앙에 보시면 저렇게 연못? 작은 연못이 있어요, 집에. 그래서 저기 사진 보고서 꼭 가야겠다 했는데 또 아주 때마침 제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저기 아주 제가 <laughs> 혼자 앉아서 죽치고 사진을 많이 많이 찍어왔습니다. 이 혼자 다니면 진짜 좋은 게 프리패스 할 수 있는 지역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혼자 다니려고 해요. 맛집 같은 데 가도 혼자 있으신 분? 해서 <laughs> 제가 손 들면 저는 줄을 얼마 안 섰는데도 그냥 바로 통과거든요. 혼밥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 이점을 꼭 누리셔야 되니까 혼자 한번 카페든 어디든 찾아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laughs> 사진 찍을 때도 너무 많고 단체석으로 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주말에는 사람이 조금 많을 것 같고 평일날 낮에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맛있게 먹었던 팥죽하고 애프터눈 티가 나왔는데요. 한국식으로 된 애프터눈 티여서 호두에다가 곶감을 말아서 나오기도 하고 금귤정과 그리고 팥죽이 나왔어요. 그리고 놋그릇에 나왔는데 팥죽을 먹어도 먹어도 계속 따뜻함이 유지가 돼서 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한옥 카페나 좀 외관이 예쁜 카페들은 맛이 살짝 떨어지거나 아니면 한 중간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는 조금 다릅니다. <laughs> 네. 팥죽 진짜 맛있고요. 애프터눈 티도 진짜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가지고 먹으면서 되게 감탄하면서 먹었거든요. 여러분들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려요.
네, 그리고 다 먹고 나오시면 이렇게 대나무들도 엄청나게 많고요. 새 소리하고 물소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 이 카페 이름이 왜 새소리 물소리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새소리하고 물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꼭 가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연못에서 오리들도 같이 살고 있고 부모님 모시고 가면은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짜잔! 다음 행선지는 남한산성에 있는 등꽃을 보러 왔어요. 등꽃 아세요? 등꽃? 보라 색깔 등꽃인데 그거 지금 완전 만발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늘도 360 카메라를 들고 네. <laughs> 360 카메라 좋은데 화질이 그전보다 살짝 떨어지는 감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댓글에 의견 부탁드립니다. 아, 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 진짜 예쁘죠, 여러분? 등나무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냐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니 여러분, 근데 진짜 이렇게 등나무꽃 카페 위에 찍어본 거 본 적 없죠? <laughs> 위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신 적 없잖아요, 맞죠? 그러면 위스테리아 카페의 등나무꽃 천장은 제가 최초로 찍은 걸로. <laughs> 등나무꽃이 다 진다고 하니까 가보실 분들은 요번 주말에 가서 보고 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보라 색깔 꽃이 이렇게 펴 있으니까 사람이 되게 북적거리는데도 사람들이 표정이 되게 동심으로 돌아간 표정 같달까요? <laughs> 진짜 지금 봐도 또 너무 예쁘네요. 네. 꼭 시간 내서 다녀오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진짜 예쁜 거 많이 봐야 되잖아요.
이 카페는요, 이 하얀 테이블이 얼굴이 조명판, 반사판처럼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하얀 색깔에서 찍으시는 거를 강추드리고요. 저는 내일 모레 일본으로 또 떠납니다. 네. 일본에서 재밌는 영상하고 재밌는 장소, 볼 것들 많이 찍어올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